해머킥 안 쓰고 정부 썼어야 되는데. 열엔 한 콤에 여러분들 지옥 보낼 수 있습니다. 이 직업도. 어? 자, 지옥 보낼게요. 어, 괜찮아. 오히려 혈독딜로 여러분들 지금 양념치고 있어서 오히려 좋은 겁니다. 좋아요. 풀타임 버텨주고. 오케이, 혈독딜. 와, 혈독 왜 이렇게 세냐? 와씨. 근데 이거 원콤 안 될 것 같은데? 열엔 은근 단단하지 않나? 이거 그 킥 쓰면 중초거든? 잘 봐. 저 지옥으로 가버려! <laughs> 오, 재밌어, 재밌어, 던파.